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효은이 간다이 효은이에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부터 참 못 참던 먹방을 해볼 건데요. 제가 댓글은 안 보지만 그래도 다른 유튜버들을 보니까 먹방 꼭 필수라는 걸 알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효은이가 먹을 것은 짜잔! 마이쮸 같은 사탕입니다. 며칠 전에 받았는데요. 이거는 곰젤리 마이쮸 먹어볼 건데 리치 맛이에요. 삥꾸리치 마이쮸부터 먹어볼 건데, 자, 봉지 뜯을 때 와! 금색 너무 예뻐요. 딱 효은이 반짝반짝 빛날 금빛. 이렇게 보세요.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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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냄새 너무 좋아요. 아, 먹어볼게요. A S M R. 참고로 이렇게 단 음식 먹을 때는 꼭 지켜야 할 게 있어요. 밤 9시 전에는 먹지 말기. 효은이와 함께 약속. 식감이 엄청 부드럽고 너무 달콤해요. 맛있다. 다음은 얘들은 나중에 먹을 거예요. 그 다음에 곰젤리. 이거 좀 참았거든요. 먹방 찍을 때까지 먹어볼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약속! 밥 먹기 전에 먹지 않아요. 효은이도 저녁 먹고 먹는 거예요. 여기서 자, 귀여운 곰젤리. 안녕, 나는 곰이야. 곰젤리. 너무 쫄깃쫄깃하고 말랑말랑 달콤해요. 이번엔 노란색 먹어볼게요. 짜잔. 그러면 무슨 곰젤리가 남았는지 살펴볼까요? 두둔. 연두색 곰젤리가, 자, 이거 연두색인데 그 화면에는 지금 노란색으로 보이거든요. 연두색이에요, 여러분. 민트색이 있거든요. 민트색. 그다음에 또 노란색. 노란색 있어요. 노란색, 빨간색, 그리고 대망의 제일 맛있는 파란색. 이렇게 5가지 색깔의 곰젤리가 남는데요. 유후! 자, 이렇게 5가지. 오, 색깔의 곰젤리가 나왔는데 빨간색은 하나 더 있어요. 자, 다음 이제 효은이의 엄청 쉬운 닷새 문제. 이 젤리들의 수는 몇 개일까요? 젤리의 색깔은 총 1, 2, 3, 4, 5, 5개고 연두색과 빨간색은 하나씩 더 있어요. 그렇다면 젤리는 5 더하기 2로 7개예요. 맞춘 사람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효은이의 뺄셈 문제 맞춘 사람은 구독을 눌러주어 다음 문제를 기대하세요. 자, 이제 빼기 문제 나갑니다. 짜잔. 여기 7개의 곰젤리가 있어요. 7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가 있어요. 그 중에 1, 2, 3, 4, 5, 2, 7 빼기 5는? 자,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7 빼기 5 빼기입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7에서 곰젤리 하나를 먹을 거예요. 짠. 그러면은 이렇게 6 빼기 5니까 젤리는 몇이 남을까요? 정답은 7 빼기 5 빼기가 아니죠. 여기서 하나 먹었으니까 7에서 1 빼면 6 이렇게 계산할 수 있고요. 6에서 5를 빼면 바로바로 2! 여러분, 효은이의 닷새는 뺄셈 문제 어땠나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연두색도 먹어볼게요. 진짜 부드러워. 다시 한번 말할게요. 두 문제 맞추셨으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한 문제 맞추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다음 문제를 기대하고 효은이를 응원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의 구독이 이 젤리처럼 말랑말랑하고 귀여워지길, 저에게 전달되길 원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곰젤리를 좀 뭉칠 거예요. 뭉쳐가지고 여러분의 구독을 뭉친 것처럼 저에게 줄 건데, 자, 뭉쳐볼게요. 붙이는 건데 좀 어렵진 않아요. 자, 하하, 여기 제가 이렇게 친 과정은 조금 이게 누르면은 좋을 것 같아서 조금 쳐봤는데 아닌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무지개 젤리곰을 동글동글 아, 여러분의 구독 뭉치기 원합니다. 진짜 식감이 또 다행이고 정말 좋아하니까 쭈꾸도 많고 식감이 또 너무 색달라요. 맛도 너무 색다르고. 자, 이제 주인공을 먹을 시간인데 사탕입니다. 빨간색부터 먹어볼게요. 자두 맛이에요. 자두 맛부터 먹어볼게요. 풀을 거야. 풀을 거예요. 풀을 거예요. 우와. 헉? 지금 소리가 대박이었는데? 무슨 게 없어요. 어? 너무 귀여워요. 자, 자, 이거 마시멜로 같은 건 아니고 마이쮸 같은 거거든요. 자두 맛인데 먹어볼게요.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 신기해서 가지고 이렇게 식감은 젤리랑 마이쮸랑 또 다른 식감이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부드럽긴 한데 젤리보다 좀 더 쫄깃쫄깃하진 않고 그냥 마이쮸처럼 조금 그 꿀이 들어간 느낌? 근데 여기 안에 보니까 꿀이 있어요. 진짜 꿀이 있네요. 두두둔 꿀이 들어가고 또 이게 찐득찐득해요. 조금 식감이. 먹을 때 이에 달라붙지 조금 그 조심조심 먹으면 훨씬 잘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네.